지난 시간에는 가을 잔디에서의 샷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페어웨이가 많이 딱딱해졌는데요. 그럴 땐 엘보 같은 상해를 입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전하고 또 효율적인 샷을 하기 위해서는 손목을 많이 이용한 부드러운 스윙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배웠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몸의 움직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의 움직임 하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인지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몸의 움직임이 여러 형태가 있어요. 자, 무릎을 움직이면서 허리가 방향쪽으로 밀어주게 되면은, 자, 요것은 올바른 스윙의 회전이 아니죠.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이 허리의 움직임도 하나의 기술인데, 볼이 맞는 요 순간에, 자, 선행된 하체가 움직여줬을 때 아직 허리는 움직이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자, toe-up 스윙에서 무릎의 움직임이 없이 허리가 먼저 움직여주게 되면은 요것은 정확한 허리의 움직임이 안 된다는 거죠.
네, 다운 스윙에서 허리를 회전시킨다는 것이 회전되는 것이 아니라 실상은 앞으로 이렇게 밀리게 되는 그러한 다운 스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에 대한 얘기인데요.
네. 네. 네.
그럴 때 만약에 허리가 먼저, 만약에 무릎이나 발은 가만히 있는데 허리가 먼저 회전이 된다거나 앞으로 밀리게 되면 또 임팩트에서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맞게 되는 또 슬라이스가 그렇게 유발되는 그런 경우도 있겠죠.
네.
그러한 내용에 대한
그렇죠. 네. 이제 그거에 또 반대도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 toe-up 스윙에서 무릎의 움직임 없이 허리가, 자, 왼쪽으로 빠지는, 결국은 우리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허리를 빠지면서 쳤다. 그런 얘기가 뭐냐면, 자, 하체의 움직임은 없고 백스윙에서 허리를 먼저 열어주는 거죠.
네.
이런 경우에 체중이 오른쪽으로 쏠리면서, 자, 상체가 앞으로 가는 그런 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시간에는 그 허리의 움직임도 하나의 테크닉이라는 얘기죠. 그것은 뭐냐면, 자, 하체가 선행될 때, 이 상태에서 아직 리드가 안 된 상태인데, 요때 클럽 페이스가, 자, 볼이 요 맞는 요것을, 자, 채가 보내주려면은 빠져줘야 되겠죠. 그래야 던져주는 샷이 되는 거거든요.
네.
타이밍이, 자, 볼이 맞을 때, 요 맞는 순간에 바로 허리가 요 맞을 때에 허리를 빼주는 겁니다. 왼쪽으로.
네.
근데 요것은 빼지는 샷하고는 개념이 다르다는 거죠. 자, 요것은 왜냐하면, 자, 무릎이 목표선으로 선행이 될 때, 요때 허리를 빨리 이렇게 틀어주는 요 샷을 해주게 되면 아주 임팩이 강해지면서 좋은 샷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스윙을 할 때 다운 스윙에서 허리 회전이 올바르게 되는 스윙에 대해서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자, 백스윙을 해줘서, 자, 하체가 선행이 됩니다. 이때 체중이 왼쪽에 쏠렸을 때, 자, 왼쪽 무릎을, 자, 이렇게 탁 펴주는 거죠. 이렇게 펴준데 이것을 빠르게 펴주는 것이 아니고, 자, 타이밍을 주면서 펴주는 겁니다. 제가 그렇게 우선 무릎만 사용하는 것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상태에서 백스윙에서 체중이 왼쪽으로 몰려서 갑니다. 이렇게 갔을 때, 자, 왼팔을 이렇게 펴주는 거죠. 이랬을 때 클럽 속도가 나기 때문에 강한 힘을 낼 수가 있는데, 자, 오늘 얘기는 그 상태에서 무릎이 목표 방향으로 선행되는 이 타임에서, 자, 허리를 돌려주는 거죠. 무릎의 상태를 펴주는 것이 아니라, 자, 볼이 맞는 상태에서, 자, 허리를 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 허리의 움직임을, 자, 바로 빼주게 되면은 클럽을 몸쪽으로 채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강한 임팩이 된다는 거죠.
네.
네.
임팩트에서 허리가 먼저 같이 아까처럼 말씀하신 대로 순서대로 무릎이 먼저 선행된 다음에 목표 방향으로 허리가 회전돼야지만 올바른 그 방향과 또 비거리를 낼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고 허리가 목표 방향으로 따라가게 되면 또 임팩트에서 볼을 이렇게 딱 명쾌한 그런 그 타구감을 못 느끼고 이렇게 헤드가 볼을 따라가서 밀면서 맞는 그런 뭐 임팩트 느낌도 받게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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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제가 그런 거 두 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자, 어드레스 상태에서 허리가 먼저 쳐주는 거죠. 백스윙에서 이렇게 허리가 밀고 나게 되면 이렇게 실수를 범한다는 거죠.
네.
또 반대로 이 상태에서 볼이 맞을 때 미리 허리가 또 빠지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닫히게 되죠.
네.
자, 그건 무슨 얘기냐면, 자, 어느 상황에서든지, 자, 백스윙에서 무릎이 선행돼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체중이 옮겨졌을 때, 자, 무릎을 펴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펴는 것은 몸에 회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 체중 이동의 상태에서 이렇게 바로 펴주는 건데, 요것은 무슨 얘기냐면, 볼이 요 맞는 요 타점에서, 자, 선행된 상태에서 허리를 빼주는 겁니다, 바로. 그러니까 결국 무릎이 펴지는 상태에서 허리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자, 임팩이 맞은 요 상태에서 허리를 돌려주는 겁니다. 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제가 한번 그걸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펴는 것이 아니고 볼이 맞는 요 순간에 허리를 돌려주는 거죠. 요렇게 해줬을 때 그 강한 힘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가 한번 샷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 해보죠.
한번 봐주세요.
네. 자, 여기서 이제 흔히 많이 하는 것이 어디에서 한번 재볼까요? 자, 허리가 그대로 밀어줘 보세요. 목표선으로 허리를 먼저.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렇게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 빼지는 경우가 있고.
네. 네, 이렇게 빠지는 경우.
자, 오른쪽, 그렇죠. 네. 근데, 자, 여기서는 양무릎이 목표선을 밀어줍니다. 네, 이 상태가 됐을 때 여기서 허리를 돌려주라는 거죠.
이렇게요.
네, 그렇죠. 그렇게 빠지는 것처럼요.
네.
자, 밀어주면서 허리를 돌리는 겁니다. 네, 좋아요. 그렇게.
네.
네, 그러면 클럽 페이스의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아주 강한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임팩트에서뿐만 아니라 좀 타이트한, 그 조이고 좀 컴팩트한 그런 스윙이 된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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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허리의 움직임을 어느 타임에서 갖냐 하면은, 자, 볼이 맞을 때 선행된 요 타이밍에서 지금, 자, 볼이 맞습니다. 제가 이제 앞에 그 손을 치우게 되면 허리 움직임 금방 알 수 있는데, 요 상태에서 자, 진행이 되죠. 요렇게 진행된 요 상태에서 허리를 자, 내미는 것이 아니라 요 상태에서 바로 돌려주는 겁니다. 요것이 포인트가 되는데, 이때는 자, 허리의 위치만 여기서 바꿔만 줘도 클럽의 속도는 강하게 나기 때문에 큰 스윙이 아니더라도 멀리 보낼 수 있는 허리의 움직임이 된다는 겁니다.
네, 오늘은 몸의 움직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백스윙을 시작할 때 어깨가 리드를 해서 또 상체가 먼저 코일이 된 다음에 하체가 따라가게 되는데요. 다운스윙을 할 때에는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하고 상체가 코일된 몸을 풀어주게 되는데, 그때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할 때 허리가 목표 방향을 따라서 밀리는 것이 아니라 제자리에서 회전을 해줌으로써 볼의 방향성과 비거리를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올바른 몸의 움직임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 연습해 보시고 몸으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 연습인데 이것은 자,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응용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짧은 웨지 샷을 할 때 볼을 세우고 싶으면 자, 손을 이렇게 손등으로 꺾는 경우도 있습니다. 왼손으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쳐주게 되면 열려지면서 커트를 하니까 공이 잘 쓸 수가 있죠.
아, 예.
그러니까 그 다양하게 쓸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는 정확하게 그 코킹은 수평에서 움직여주는 거죠. 이 상태로 움직여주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자, 허리선에서 자, 그대로 가져가는 거죠. 이 허리선에서 왼손을 놔두고 오른손으로 꺾어주라는 거죠. 그랬을 때 정확한 손목 꺾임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김프로님, 지금 제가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오른손에다가 힘을 주고 코킹을 했더니 오른손에 힘이 가거든요.
네. 네. 아, 관계없어요. 자, 손목의 꺾임을 갖기 위해서는 자, 오른손에 힘이 가고 요 손 끝으로 올 겁니다, 힘이요.
예.
왜냐하면 제가 설명드리죠. 자, 갔어요. 이걸 당겨주는 힘이니까.
예.
네, 결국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왼손이 정확하게 자, 수평에서 코킹이 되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오른손으로 꺾는 걸 하라는 거죠. 요건 연습이거든요. 손목을 꺾는 연습이니까 그렇죠.
연습. 예.
지속적으로 하라는 거죠. 자, 그 감을 익혀야 되니까. 자, 요걸 근데 왼손으로 하게 되면은 편안하게 넘어간다는 거죠.
예.
꺾임이. 이게 잘못될 수 있으니까 자, 허리선에서 오른손으로 사용해서 꺾어주게 되면 정확한 코킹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예.